의장님과 도의회 소식 쭉 전해드릴게요. 황용 의장은 호국 보훈의 달을 기념하는 뜻깊은 행사 두 곳에 참석했는데요. 먼저 보훈 분야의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충청 보훈대상 시상식의 자리에 국가유공자의 고귀한 희생을 예우하고 칠십삼 주년 육이오 전쟁 기념식에 참석해 호국 영웅의 헌신을 기리며 보훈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제십이 대 도의회 개원 일 주년을 맞아 역대 의장들이 모였습니다. 충북도의회의 발자취를 돌아보며 미래를 그려보는 이 자리에서 전임 의장들은 초심을 잃지 않을 것을 당부했는데요. 황용 의장은 이에 화답하며 선배 의장의 고견에 늘 귀 기울여 제십이 대 의회를 성공적으로 이끌 것을 다짐했습니다. 아이 낳고 기르기 좋은 일 등 충북, 전국 최고의 출산돌봄 친화도 충북을 만들기 위해 범도민협의회가 힘찬 항의를 시작했는데요. 이 역사적인 순간을 의장님도 함께했습니다. 칠월 첫째 주 여성기업주간이죠. 이를 기념하는 여성기업인 화합의 장에 참석해 충북 경제를 이끌 우먼파워에 응원을 보냈습니다. 충북도의회 모든 의원이 역량 강화 교육을 들었는데요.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멈추지 않는 도전을 이어가는 충북도의회 멋집니다. 충북 장애인 기능경기대회 선수들을 찾아 마음껏 기량을 펼칠 수 있도록 힘찬 격려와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번 회기 찾아가는 의회교실은 충주 용산초등학교와 청주 미원중학교에서 열렸는데요. 앞으로도 충북도의회에 관한 모든 궁금증 직접 찾아가 알려드릴게요. 충북도청 옥상이 푸른 쉼터로 변했습니다. 하늘정원 준공식에 충북도의회가 다녀왔는데요. 모두를 위한 도심 속 힐링 공간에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충청북도 브랜드 선포식 참석 소식인데요. 이십오 년 만에 바뀐 새로운 심벌 마크와 함께 대한민국의 중심에 우뚝 설 새로운 충북의 미래를 꿈꿨습니다. 때론 날카로운 시선으로 정책을 비판하고 때론 도민의 행복을 위해 목소리를 내는 의원들, 대집행기관 질문과 오 분 자유발언에서 만나보시죠.
타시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북부 지역의 공공보건 의료 환경이 열악한 이유는 충북은 인구 천 명당 입원 환자 수 연평균 증가율이 전국 일 위이고 치료 가능 사망자 수도 전국 일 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충북의 현 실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충주를 비롯한 북부권 주민들은 지역의 열악한 의료 환경으로 인해 상대적 박탈감과 소외감이 이루 말할 데 없이 지쳐 있습니다.
취약계층을 위한 응급 안전 안심 서비스 활성화 등.
구제역이 재발생되지 않도록 충청북도는 모든 노력을.
복귀는 대국의 전체를 되돌아보는 반성의 시간이며 유일하게 패장.
각종 개발 제한으로 지역이 침체되고 전투기 굉음에 괴로워하는.